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4월 25일 금요일 아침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하루를 여는 첫 찬송은 50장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찬송 올려드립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겸손하게 드리네. 세상 욕심 멀리하니 나를 받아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를 위해 드리네. 주의 성령 충만하게 내게 내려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버지 하나님, 복되고 은혜로운 새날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로 하나님 앞에 말씀 안에서 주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실 것을 기대하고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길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이 우리 안에 흥화하고 성령의 지혜와 총명으로 말씀을 깨달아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준행하여 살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힘도 노력도 열심도 아닌 성령의 능력으로 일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성령님과 함께 드러내는 하루 되도록 저희들을 사용하시고 저희를 만드시고 저희들을 변화시켜 주실 것을 기대하고 믿습니다. 오늘 하루의 모든 것을 온전히 주께 의탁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아침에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15장 1절로 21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성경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다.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화제나 번제나 소원을 갚는 제사나 낙헌제나 정한 절기제에 소나 양을 여호와께 향기롭게 드릴 때에 그러한 헌물을 드리는 자는 고운 가루 10분의 1에 기름 4분의 1 힌을 넣어서 여호와께 소제로 드릴 것이며 번제와 다른 제사로 드리는 제물이 어린 양이면 전제로 포도주 4분의 1 힌을 준비할 것이요 숫양이면 소제로 고운 가루 10분의 1에 기름 3분의 1 힌을 섞어 준비하고 전제로 포도주 3분의 1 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롭게 할 것이요 번제로나 소원을 갚는 제사로나 화목제로 숫송아지를 예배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는 소제로 고운 가루 10분의 3 에바에 기름 반 힌을 섞어 그 숫송아지와 함께 드리고 전제로 포도주 반 힌을 드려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삼을지니라. 수송아지나 숫양이나 어린 숫양이나 어린 염소에는 그 마리수마다 이와 같이 행하되 너희가 준비하는 수요를 각기 수요에 맞게 하라. 누구든지 본토 태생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이 법대로 할 것이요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이나 너희 중에 대대로 있는 자나 누구든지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너희가 하는 대로 그도 그리할 것이라. 회중 곧 너희에게나 거류하는 타국에나 같은 율례이니 너희의 대대로 영원한 율례라. 너희가 어떠한 대로 타국인에도 여호와 앞에 그러하리라. 너희에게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이나 같은 법도 같은 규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인도하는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양식을 먹을 때에 여호와께 거제를 드리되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 가루 떡을 거제로 타작마당에 거제같이 들어드리라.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 가루 떡을 대대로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언약에 신실하신 분이시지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은 식언하시지 않는 분이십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1세대는 가데스 바네아에서 여호와께 반역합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다 광야에서 죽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말씀하셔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지켜야 할 제사 규정을 알려주십니다. 이것은 반역 당시에 20세 미만의 출애굽 2세대들, 그리고 그 후에 출생한 사람들은 약속의 땅, 젖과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드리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신다라는 것을 확증하는 것입니다. 제사 규정, 무슨 규정일까요? 예배 드리는 걸로 말합니다. 가나안 땅, 젖과 흐르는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신실하게 예배를 드리는 예배 공동체가 되라고 말씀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출애굽 1세대들에게 반역했지만 출애굽 2세대들에게는 하나님의 약속이 계속 유효함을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언급한 제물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드리는 제사의 방법은 화제, 번제는 전부 태워서 드리는 것, 아무것도 남기지 않는 것입니다. 서원을 갚는 서원제, 낙헌제, 하나님께 즐거운 마음으로 드리는 일종의 화목제사지요. 그리고 절기에 드리는 절기제사에 소나 양을 여호와께 어떻게 드리라고 하냐면 향기롭게 드립니다. 향기롭게 드리라는 말이 오늘 본문 가운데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헌물을 드리는 것에 따라서 이 양이냐 또 순양이냐 어린 양이냐 이런 거에 따라서 드리는 소제, 곡식으로 드리는 제사와 또한 전제로 드리는 양이 좀 다르긴 합니다. 하나, 이 가나안 땅의 수확물인 고운 가루, 기름, 포도주, 그리고 소나 양을 따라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라는 것입니다. 자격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하나, 그들에게 가나안 땅을 유업으로 주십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소제, 전제, 또 소와 양으로 제사, 예배를 드리라고 한 것은 그들을 번성케 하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의도, 의지, 의중이 우리에게 느껴지지요. 인간은 하나님과 맺은 약속, 언약을 지키지 않고 저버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약속과 언약을 포기하지 않고 지키시는 하나님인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폐기하지 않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광야 생활 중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드릴 제사에 대해서 말씀하신 하나님은 제사, 예배를 드리는 공동체가 되라. 그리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백성에게는 무엇보다도 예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 드리는 제사 규정을 자세하게 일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깨어지지 않습니다. 가나안 땅으로 반드시 인도하십니다. 우리 인간은 실수하고 범죄하고 배반하지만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이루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신하면서 약속의 땅에서 우리가 예수 믿고 해야 될 것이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주셨다, 하나님이 약속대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라는 구원자로 고백하는 믿음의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예배는 부족한 죄인이, 인간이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영광이 아닙니까? 그래서 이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기에 하나님이 정하신 것을 따라서 그분의 방법대로 드려야 합니다. 내 마음대로, 내 편한 대로 드려서는 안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예배의 중심이 우리가 중심이 되어서는 아니 되고 하나님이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예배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창조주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따라서 드려야 한다라는 말씀이지요. 그 예배를 오늘 본문 가운데 향기롭게 드리라고 계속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백성들에게 최고의 우선순위는 뭡니까? 언제나 하나님입니다. 그런 태도로 살 때에 처음 드리는 것이 바로 예배예요. 그래야 가나안 땅에서 우리가 사는 인생살이 이 땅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가 보존되어지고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고 우리가 거룩한 백성으로 그 일을 감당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보면 이 예배를 드릴 때에 이 본토 세상이든지 그 땅에 오래 거류하는 타국이든지 잠깐 거하는 사람이든지 다 똑같이 예배하는 법이나 예배하는 규례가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늘 17절에서 21절까지 하시는 말씀은 뭐라고 그러시느냐? 곡식으로 처음 익은 곡식 가루로 떡을 만들어서 거제로 타작마당에서 드리라는 얘기입니까? 바로 그 자리에서 드리라는 겁니다. 그 떡이 곱지 않아도 거칠어도 거제로 하나님께 드려라. 이 거제는 들어서 하나님께 들었다가 다시 내리면서 감사합니다 하는 것입니다. 이 거제는 드려진 모든 예물은 제사장의 몫으로 돌아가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왜 이렇게 타작마당에서 거제로 떡을 드리라고 했느냐 하면요, 첫 예물, 이 땅에 있는 모든 첫 것은 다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것이에요. 이 땅에 있는 모든 땅의 소산물, 가축이든 곡식이든 하나님의 소유인 것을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첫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맞아요. 곡식으로. 또 동물의 첫 태생도 다 하나님의 것이니까 첫 것은 하나님의 것이라고 구별하여 믿음으로 드리고 감사하고, 그렇게 첫 것을 드릴 때에 마지막 것까지도 하나님이 잘 지켜주신다라는, 온전하게 수확할 수 있다라는 믿음의 표현이라는 것이지요. 구약 성경으로 보면 율법을 잘 지킬 때에 백성은 율법이 보장하는 혜택과 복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 백성들은 말씀대로 언약대로 잘 지킬 때에 그 언약과 말씀에 나오는 대로 복과 축복을, 혜택을, 유익을 누린다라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은 어떤 사람 땅이었습니까? 인간이 중심이 된 땅이었어요. 인간이 중심이 된 종교가 그 땅에서 널려 있었지요. 약속의 땅에 하나님이 주신 그 약속의 땅의 주인은 사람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뿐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믿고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 앞에 첫 열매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감사로 드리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 삶의 최고 우선순위는 하나님이고 그 최고 우선순위 하나님께 예배로 드리고 예물로 십일조로 헌금으로 하나님 앞에 구별할 줄 아는 인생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땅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이 모든 백성이 하나님께 나와 제사하고 예배하고 찬양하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이 땅에 인간을 창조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만 아니라 본토 백성들 또 가나안인들 거기에 다 거류하는 타국인도 똑같이 제사 드릴 때에 포함되어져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아니지만 가나안 땅에 사는 백성도 하나님 앞에 그렇게 예배 드리는데 예외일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동시에 그들에게는 하나님께 예배하고 제사하는 특권이 주어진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엄청나게 큰 은혜인지요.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인류가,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 나올 수 있는 길을 열어 놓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죄인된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연결시켜주고 화목하게 하고 서로서로 인간들 사이에 막히어져 있는 담과 깨어진 관계를 다 담을 허무시고 관계를 회복시켜 주셨다라는 것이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이유는 다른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십자가 은혜를 가지고 나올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보혜사 성령님과 함께 예배드리고 보혜사 성령님께서 감동을 주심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첫 예물을 구별하고 10의 1조를 구별하고 또한 우리가 자원해서 드리는 헌금과 헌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그것을 감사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고 감사하는 공동체가 되라고 말씀합니다. 약속의 땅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하고 먼저 한 것이 바로 예배였다는 것을 기억하십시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것은 특권인 것을 알고 우리의 한 주 한 주를 살아갈 때 첫 번째 하나님 앞에 주일날 예배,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매일매일의 묵상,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그 예배에 다른 사람들, 타국인 이방 사람들을 초청할 수 있는 믿음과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주님이 기뻐 받으시는 향기로운 예배, 온전한 예배, 감사하는 예배를 주 앞에 드리기를 원합니다. 예배를 우리의 삶의 최우선순위에 두게 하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방법과 기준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저희들 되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끝까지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신실함 때문에 오늘 우리가 삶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 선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을 날마다 깊이 묵상하면서 삶의 첫 번째 것들을 그리고 마지막 것까지도 하나님 앞에 기쁘게 자원해서 드리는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